반갑습니다. 카타쿠입니다. 오늘은 또 일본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전에도 이야기한 적이 있는 차량인데 오월 팔일 사전 계약이 시작되었다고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일본 브랜드 토요타의 플래그십 차량 토요타 크라운입니다. 지난번에 이야기했으니까 정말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풀 체인지된 토요타 크라운이 올해 유월 오일 공식 출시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며 사전 계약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크라운은 천구백오십오 년 출시하였으며 곧 국내에 판매될 모델은 무려 십육 세대 모델입니다. 그랜저가 칠 세대밖에 안 되는데 십육 세대면 어마어마하죠. 크라운은 총 네 가지 형태로 출시가 되었는데 국내에 들어오는 모델은 세단과 에스유브이를 결합한 형태의 크로스오버 모델이 수입됩니다. 외관 디자인을 보시겠습니다. 차량 디자인이 조금 독특하게 생겼지만 나쁜 디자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국내 소비자들이 과연 어떻게 생각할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토요타 크라운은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와 같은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이 된다고 하며 차량의 크기는 전장 사천구백이십팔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삼십구 밀리미터, 전고 천오백삼십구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이천팔백오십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실내 디자인을 보시겠습니다. 실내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 전자식 기어 레버 등이 적용되었습니다. 하지만 디자인은 최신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 살짝 올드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총 여덟 개의 에어백이 장착되며 예방 안전 사양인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도 적용되어 조금 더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다고 하네요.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에는 dynamic radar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및 이탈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등이 포함된다고 하네요. powertrain으로 넘어가겠습니다. powertrain은 한 가지로만 출시할 줄 알았는데 두 가지 종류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먼저 이 점 오 리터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과 씨브이티 미션을 결합하여 시스템 총 출력 이백삼십구 마력을 발휘하는 모델이 있으며 이 점 사 리터 듀얼 부스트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 점 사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육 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수냉식 리어모터가 장착되어 시스템 총 출력은 삼백사십 마력이라고 합니다. powertrain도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가격 정말 중요하죠. 아직 공식적으로 가격은 공개하지 않았지만 제가 찾아본 내용만 말씀드리면 이 점 오 리터 엔진을 장착한 모델은 오천오백만 원에서 오천칠백만 원 사이가 유력해 보이고 이 점 사 리터 터보 엔진을 장착한 모델은 육천오백만 원에서 육천칠백만 원 정도가 유력하다고 하네요. 물론 공식 가격을 확인해야겠지만 저렴한 차는 확실히 아닙니다. 하지만 요즘 국산차가 품질 문제로 말이 많죠. 그래서 품질 부분에서만큼은 항상 좋은 평가를 받는 일본 토요타 차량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공식 출시는 유월 오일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시장 방문하셔서 한번 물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토요타 크라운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들은 토요타 크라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이.